미국의 엠비에이도 취업이 실패하고 있는 시대라고 합니다. 이제 학벌의 시대가 끝난 걸까요? 미국에서는 지금 엠비에이를 나와도 취업이 못 되고 있다고 합니다. 진짜로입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의 보도인데요. 미국의 기업들이 화이트칼라의 채용을 거의 멈춘 수준이라는 겁니다. 그 여파가 바로 유명 엠비에이의 직격탄을 맞고 있다는 겁니다. 미국에서 유명한 듀크 대학 푸콰 엠비에이 졸업 삼 개월이 지나도 이십일 퍼센트가 무직이라고 합니다. 미시간 대학교의 로스 엠비에이도 십오 퍼센트, 이천십구 년에는 어땠을까요? 듀크 대학교가 오 퍼센트였습니다. 미시간 대학교가 사 퍼센트였습니다. 지금은 세 배, 네 배 잡을 못 잡고 있는 겁니다. 조지타운 대학교는 더 심각하다고 합니다. 졸업 삼 개월 미취업률이 이천십구 년에는 팔 퍼센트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십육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뛰었습니다. 실제 사례가 그렇습니다. 뉴욕의 금융권 노리던 엠비에이 졸업생들이 지금은 지방은행, 심지어 명품 매장의 취업까지 고민 중이라는 겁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문제는 개인이 아니라 미국의 화이트칼라 시장 자체가 얼어붙었다는 겁니다. 미국 유학, 엠비에이 고민 중이라면 이름값만 보고 오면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뉴욕 키다리쌤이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놓치지 마시고요.